현재 대구광역시가 추진 중인 KTX역사 12호 교통광장 조성 사업에 관련하여 2020년 저희가 6월 10일 날 고시되었습니다. 그리고 지금까지 우리가 건설본부 토목과 철도과 방문했으나 실질적으로 답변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시원하게 들은 적이 없습니다. 계속 법 기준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데, 법 기준으로 하면 저희는 그냥 이 대구시의 땅이나 건물을 반납해야 되는 상황까지 올 수 있습니다. 실질적으로 이 주변의 시세가 아시다시피 한두 푼 하는 시세가 아닌데 65년도에 지목을 그대로 놔두고 지금 현재는 지목이 그대로 저희는 자연녹지입니다. 자연녹지이고 임야이고 이다 보니 주변에 제가 지금 알아본 바로는 비교 사례지도 없습니다. 자연녹지 그래봐야 해배당 한 300에서 100에서 한 150 정도입니다. 그러면 한 450 정도 평당 이렇게 되는데, 거기서 플러스 알파 해봐야 한 750 정도 초기 예상을 그 정도밖에 못하는, 실질적으로는 그런 시세가 2천만 원이 넘어가지 않습니까? 최소 2천만 원이 넘어가는데 이 주변이 이런 토지 가격도 문제가 될 것이고, 그 다음에 영업 손실에 대한 부분도 4개월치 준다 이렇게 얘기하는데, 4개월치 그것도 재무제표 대비입니다. 실질적인 영업이익입니다. 세무신고했는 부분만 준다 하고, 그 다음에 이주대책은 이게 이주가 아니고 사업장이기 때문에 이주대책은 마련치 않는다고 시 입장입니다. 그런데 실질적으로 저희들 같은 경우는 생계가 100% 달려 있는 거니까 여기에서 좌초되면 실질적으로 각 지주님들과 여기 사업장 운영하고 계시는 사업자분들이 실제 생계가 위태롭습니다.
55년 동안이나 묶어놨다가 지금 이래가 그거 묶어놨다고 돈을 갖다 얼마 준다고 이거는 잘못된 거래.
3공단이 있습니다. 밤에 여기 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. 밤만 되면 분진이 굉장히 내려앉습니다. 내려앉는데 앞으로 저 3공단도 이전도 안 된 상태에서 광장을 만들었다. 이거 유지보수 관리가 어떻게 될 것이며 시의 예산이 또 엄청나게 들어갑니다. 그리고 그런 부분들도 지금 환경적인 문제도 검토가 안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제가 토목과 철도과 그 다음에 보상과에 문의를 해본 결과 교통영향평가는 했습니다. 근데 환경평가는 안 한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 실질적으로 광장이 생기는데 테라스 광장까지 다 생기는데 테라스 광장은 맨발로 걸어 다니는 겁니다. 맨발로 여기 누가 맨발로 걸어 다녀요?
지목관계 아까 말씀을 했는데 지목이 아까 산도 돼가 있고 답도 돼가 있고 또 전도 돼가 있는데 이 지목도 우리가 지목 변경을 하려고 수차 노력을 했지만 55년 동안 묶어놔놓고 지주들한테 땅 행사도 못하도록 만들어 놔놓고 그 내 같은 경우는 딴 데도 그래 행을 하고 있는데 행실정리는 했어요. 해가지고 뭐 자연농지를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장사를 하고 있는데 이 땅을 구입할 때 17년이 됐습니다. 이거 그 전에 이 처음에 한 대가 55년 되신 게 이렇게 오랫동안 개인 땅을 묶어놔놓고 지금 와서 말이지 뭐 이 묶인 땅이라고 해갖고 돈을 뭐 준다 뭐 이렇게 하면 이거는 이거 절대 이거 맞는 말 절대 안 맞는 말이에요. 이거는
건설본부에서 그때 보상 설명을 하는데 너무 이제 원리 원칙대로 해버리면은 그냥 우리는 그냥 몸만 빠져나와야 돼요, 실제로.
그것도 당황해
그러니까 그게 이제 뭐 현실적으로 사실 영업 보상이라도 이 사업이라는 게 사실 재무제표상으로 영업 보상을 한다는 거는 이게 사실 좀 물론 뭐 이제 체계가 잡혀져 있고 이런 회사일 경우는 뭐 그렇게 할 수도 있어요. 그런데 이제 영세하게 하다 보니까 또 이제 이 영업이라는 게 될 때가 있고 또 안 될 때가 있고, 그렇기 때문에 재무제표의 그 상으로 보면은 영업 이익이라는 게 형편이 없습니다, 실제로. 그럼 거기에서 예를 들어서 이제 마이너스가 돼 있는 수도 있거든요. 저희는 지금 또 사실 마이너스가 돼 있어요. 그런 돈들은 사실 재무제표도 반영이 되는 경우도 있지만 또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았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러한 부분들이 과연 보이지 않게 투자한 그러한 부분들은 과연 어떻게 보상을 하고, 그리고 이 자리에서 이제 찾아오고 우리 1, 2년 한 것도 아니고 사실 오래됐거든요. 그러면 지금까지 여기에서 이제 터전을 잡아서 이 영업을 해왔는데 여기에 대한 그 보상이 뭐 건설본부에서 나와서 하는 이야기가 법대로 하겠다. 그러면 법대로 하면은 가설건설물도 사실은 우리가 이제 이 각서를 썼기 때문에 이 자진철거란 이 아주 이게 그 말하면 이게 이제 영원한 우리 그 을로서 쓸 수밖에 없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한 그런 그 조건을 제시하면서 보상을 못 해준다. 그러면은 뭐 사실은 법의 잣대대로 해서 해버리면 그냥 없는 거죠. 그냥 뭐 짓밟힐 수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영업 보상, 그다음 지장물 조사 한들 그게 무슨 의미겠습니까? 이제 사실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의 그 터전을 잃어버린 거거든요. 그럼 어디에서 우리가 영업을 할 것이며, 또 우리 이제 그 비대위원장도 마찬가지지만 다 여기 이제 그 어떤 영업을 하면서 몇 년 동안을 영업에 대한 투자를 해서 이제 좀 장사를 좀 하고 좀 수익이 좀 창출되려고 하는데 이제 이런 일이 벌어져 버리면 그건 어디서 보상을 받습니까? 그래서 사실은 지금까지 이 투자한 돈에 대해서는 그거는 당연히 그 시에서 보상을 해줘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게 또 저희들은 또 약자의 입장이고 사실 또 새로운 뭔가를 만들기 위해서 또 노력을 해야 되는데, 그러니까 지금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뭐 그냥 뭐 이제 뭐 법대로 하겠다. 그 행정 편의적인 발상이고, 공무원들이 그런 식으로 하면은 공무원 시험 받으십니까? 아무나 시켜놓고 법대로 하면은 그 대저 공무원이 뭐 필요합니까? 그게. 근데 사람에서 이 환경이 바뀌고 하면 거기에 대해서 살펴보고 사정도 생각해보고 그럼으로써 그렇게 조정할 수 있게끔 하라고 하는 그 역할인데, 이게 뭐 완전 뭐 법의 잣대로서 뭐 법의 그 원리를 그냥 뭐 이제 그 행하는 자로밖에 안 되니 그게 무슨 공무원입니까? 그런 공무원은 필요가 없거든요. 국민학교 졸업한 사람도 공무원을 할 수 있어요. 본부장도 할 수 있겠어요. 법의 원칙대로 한다면은.
이게 섹터 안에 들어갑니다. 그 안에 제가 이제 지금 얘기를 했는 부분이 그 토지 보상은 토지 보상대로 그렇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회장님하고 그렇게 말씀드렸고, 그다음에 이주 대책하고 생계 대책은 실질적으로 지금 그래서 사무장님 이야기 하신 대로 그 부분입니다. 그러니까 일단 영업을 하기 위해서 뭐 가설 건축물을 짓고 문을 딱 연다고 바로 영업이 되지 않습니다. 그 수년간의 다년간의 투자와 그 다음에 그 영업에 대한 홍보를 해야 되는데 저희 입지 조건이 정말 좋지 않습니까? 서대구 IC에 딱 내리면 권역이기 때문에 들어오는 여기 관문이기 때문에 그냥 광고가 됩니다. 그래서 요 일들이 다 이루어졌는데 여기 사업장이 특수성이 그겁니다. 그래서 그 특수성을 시에서 배제하면 안 되고, 그 다음에 저 같은 사업장도 마찬가지지만 5년 이상을 투자를 해야 그때부터 영업이득이 올라오는 사업입니다. 그 다음 또 한 가지는 여기 뭐 실질적으로 이 건물을 밀어보신 분, 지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7, 80년대에 여기에 제가 요거는 그 실제 지주님한테 얘기를 들은 거예요.
여기 땅 자체 만평 안에 이게 공유지가 공공, 그러니까 시 땅이든지 국토부, 그 다음에 뭐 요 땅이 있습니다. 그 땅에다가 쓰레기를 매립을 하면서 사유지에다가 다 때려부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저희 땅 밀 때 폐기물 버리는 것만 한 1억 원어치 됩니다. 그런 부분들은 어떡할 것이냐. 근데 우리는 폐기물을 1억 원어치 갖다 버렸는데 그것도 그 25톤 한 차에 자기들 처음에 이야기하는 70만 원 달라 해요. 그 현금 줄게 자료 발생 안 하고 50만 원 하자. 이래가지고 50만 원 실제로 한 1억 원 9천 몇백만 원 들어갔습니다.
대구시에서는 법 규정대로 토지 및 지장물에 대하여 보상할 수밖에 없다는데 대책위원회의 입장은 어떻습니까?
네. 네. 시 입장은 그 동년 그 올해 8월 25일, 9월 15일 예, 석대 팀장한테 뭐 질문과 같은 답변을 받았습니다. 근데 저희들 이제 비상대책위원회 입장은 그렇습니다. 지금 뭐 65년 2월에 이 석타를 지정을 하고 지금 55년이 지난 6월 30일 일몰제로 해서 여기 이제 석타를 해지를 해야 되는 상황에 6월 10일 날 6월 10일입니다. 동년 고시 공고를 하고 지금 사업 시행을 한다라고 합니다. 그런데 저희들 입장은 그렇습니다. 55년 동안 지목 변경도 안 되고 사업 경제활동을 제대로 못하게 했습니다. 제대로. 이 KTX 역사가 55년 동안 지내오면서 저희가 가설 건축물을 지을 때 공무원들도 굉장히 안일하게 했습니다. 저희들이 허가를 내려갔을 때 뭐라고 말씀하셨냐 하면, 우리가 가설 건축물을 투자를 해서 지었을 때 영업을 했을 때 몇 년간 할 수 있냐. 제가 6년 전에 질문을 했습니다. 그리고 우리 회원 중에 5년 전에 질문을 했습니다. 이때까지 안 해온 거 곧 끝난다, 이게 다 풀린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. 그래서 우선은 이렇게 하고 시간이 지나면서 연장을 해서 쓰다가 좀 지나면 괜찮아진다라고 서구청 담당자가 이야기를 했습니다. 그래서 저희들은 그걸 믿고 해왔고, 그 말을 믿고 했는 저희 무지도 있지만 시에서 실질적으로 지금 시행을 한다라고 하면서 대체될 만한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. 지장물 보상부터 시작해서 생계대책은 없습니다. 영업손실 4개월치 준답니다. 그것도 재무제표 기준입니다. 그러면은 수년간 투자했던 영업의 정상화를 위해서 투자했던 이 투자 비용, 초기 비용들은 보상이 안 된다라고 합니다. 그러면 저희들은 어떻게 해야 되나? 이 부분을 어필해서 강력히 이거 받지 않으면 결사항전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. 목숨을 담보로 한 생계터전입니다.
지금 현재 여기 보시면은 이제 여기가 평리 지하도고 여 서대구 IC 올라가는 길입니다. 그리고 현재 여기가 이연 삼거리고 현재 내년 9월에 그 개통 예정인 KTX 역사부지가 제가 지금 좌표를 가르치고 있는 이 부분입니다. 그리고 이 건너편에는 이 광장 부지와 광장 부지인데, 이 광장이라는 것은 일단 로타리 개념으로서 이쪽에는 그 지하에 주차장이 들어옵니다. 그리고 제가 가르치는 이 방향에는 순수 자연 광장 로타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제2의 서울에 있는 용산역에 버금가는 개발 호재가 있는 14조를 투입하는 KTX 역사의 역사 그 사업하는 프로젝트가 하나 있고, 또 이쪽 건너에서는 여기가 제가 지금 가르치는 부분이 대구 서대구 공단입니다. 서대구 공단은 현재 공단을 조성한 지 하도 너무 오래되었기 때문에 재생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. 요 두 가지가 호재가 걸쳐져 있기 때문에 이 주변지의 지가는 계속 상승 요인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두 가지 프로젝트가 병행함으로 해서 이쪽에는 큰 도로가 주변 가로변 쪽에는 띠 모양으로 해가지고 현재는 그 지원시설 부지로 명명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향후에는 KTX 개통 후에는 이 큰 도로가 이 주변으로서는 상업시설 용도의 그 건축물이 앞으로 대량으로 건축을 할 예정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이 도로가 주변으로 제가 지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자면은 현재 KTX 역사 준공이라든가 또는 구미 경산 간 광역 전철망, 의성에 들어서는 대구 국제공항에 이제 직통으로 되어지는 KTX 직통 열차도 개통될 것이고, 또 달빛철도 광주 쪽으로 가는 달빛철도의 시발역인 이런 관계로 해서 지가가 현재는 계속 상승 중에 있습니다. 하고 있고, 또 어떤 부지는 3천만 원 이래 해가지고 이제 매입 의향이 있어도 매도인께서 현재 거절하는 형국입니다. 그래서 저희가 판단컨대는 KTX가 완공이 되고 향후 2년, 3년, 5년 정도 흐르다 보면은 지금 현재 시가의 뭐 한 2배 이상도 호가될 전망이 아닌가, 뭐 저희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